화이트아웃 서바이벌 이거 불의수정으로 삼십 렙 딱 되면 불의수정으로 딱 넘어가거든요. 그 영상도 나오면서. 그러면 여러분 이거 불의수정 활성화 작전 이런 이벤트가 나와. 그러면 이거 무과금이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저도 처음에 그렇게 안 했는데 몰라가지고 이게 처음에 이 이벤트가 나오면 요걸 받아가지고 검은색의 불의수정 같은 거 있죠. 예, 이걸 받아가지고 이 개수만큼 예, 다섯 개씩 해가지고 여기서 주는 불의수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다섯 번을. 근데 이걸 받을 때 보면 이 이벤트가 나오면 십의 영주 스태미너를 소모하면 불의수정 잔해, 잔재물 한 개 획득 이렇게 나오죠. 이걸로 몇 개 받을 수 있고 자원을 어, 이렇게 채집해서 몇 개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거 말고 또 다이아를 소진해서 몇 개 받을 수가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보면 이거 다섯 번 딱 받을 만큼만 해서 예, 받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, 무과금은. 이건 당연히 생활화 돼 있을 테니까 채집하는 거 다 하고 영주 스태미너도 뭐 괴수 잡고 등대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되는 거고요. 이게 한 삼 일간 하는 이벤트니까. 그리고 모자른 걸 다이아로 사는데 이 다이아 매진될 수 있는 개, 개수만큼 살 수 있는 만큼 다 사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걸 다 받고 남는 개수 있죠. 이걸 계속 모아 나가야 돼. 예, 무과금은. 그래야 나중에 이 이벤트가 몇 번 지나가면 음, 요거든지 예, 이거든지 이거든지 예, 둘 중에 하나를 사는 거예요. 그냥 공짜로. 무과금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이거 그냥 이거 딱 받을 만큼만 사서 다이아 아깝다고 그러지 마시고 좀 여유 있으면 예, 다이아로 살 수 있는 거 다 사서 나중에 이거 받을 수 있는 개수만큼 모아지면 이것도 살 수 있게 다 모아야 돼요. 이게 중요하니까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.